여러분 안녕. 자, 현동쌤입니다. 자, 중간고사 역사 2학기 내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한테 많이 받는 질문, 시험 공부 어떻게 해야 돼요? 간단하죠. 시험 공부는 그냥 반복의 연속이고요. 교과서, 학습지, 문제집 요 세 개 왔다 갔다 반복하면서 여러분이 공부하면 똑같은 내용을 3번 이상은 공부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한번 당연히 다 100점 맞을 수 있겠죠. 자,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보니까 아시아사가 이제 초반에 나왔었죠. 쉽게 얘기하면 일본, 서아시아, 인도 이런 내용들이 보이는데요. 또 이렇게만 여러분에게 또 알려주면 또 내용이 들어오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소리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자, 조금 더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일본 처음으로 사무라이들이 정권을 잡는 시대가 등장했죠. 그 시대를 우리가 막부라고 하는 이름으로 쓰고 있고요. 그 막부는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순서 당연히 잘 알아두어야 되겠고요. 1, 2, 3 이렇게 되겠죠? 각각의 특징도 여러분이 기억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요. 자, 서아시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 혹은 석유가 많이 나는 그 지역을 서아시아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지역의 역사는 오스만 제국, 티무르 왕조, 사파비 왕조 이런 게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오스만 제국 잘 기억이 안 나요. 티무르 왕조, 사파비 왕조 공부해요. 자꾸 물어보는데 사실 이거는 선생님이 대답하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이미 얘기했기 때문인데 여러분이 질문을 한다라고 하는 건 수업 시간에 다른 짓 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인도사. 우리가 인도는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 요 무굴 제국에 대해서 여러분이 정리하면 되겠는데, 자, 인도는 요게 핵심이겠죠? 아크바르 황제랑 아우랑제브 황제, 발음이 잘 안 됐죠? 스타일이 달라요. 스타일이 다른 걸 여러분이 구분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자, 오스만 제국 기억 안 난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이전에 우리가 수업했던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술탄 칼리프라고 하는 제도를 여러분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술탄하고 칼리프가 따로 가는 건데 이 지역을 이제 오스만 튀르키예가 이제 통치를 하게 되면서 술탄 칼리프라고 하는 독특한 제도가 나왔고요. 공부하는 건 매번 똑같습니다. 뒤에서 한 번 더 이야기하겠지만 각각의 왕이나 황제가 무엇을 했는지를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계속 연결해서 보면요. 자, 오스만 제국은 관용적인 정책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선생님이 분명 수업할 때 아케메네스 페르시아랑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최근에 질문하는 학생들 또 있었는데 예니체리라고 하는 건 그 유럽 반도의 사람들, 청소년들 데려다가 그 이슬람교로 개종할 경우에 군대에 뭐 특권을 줬던 거죠. 그래서 선생님 종교를 개종하게 억지로 했으므로 이건 관용이 아니지 않나요? 라고 하지만 그 유럽 사람들이 스스로 개종을 한 거고 그랬을 때 혜택이 있기 때문에 자, 그냥 강압적으로 종교를 믿고 사람들을 죽이는 것보다야 관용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토가 지중해를 기점으로 팽창했기 때문에 복합적이고 여러 가지 문화가 나타나게 되는 특징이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었죠? 자, 뭐 티무르 제국 사파비 왕조 시험에 나오나요? 사실 선생님 대답할 수 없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수십 번 물어보니까 한 번 더 대답해 준다라고 하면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자, 그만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 100번 이상 답해 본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흐름을 보면요. 서양사의 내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 내용들을 한번 나열해 볼게요. 신항로 개척, 뭐 예를 들어 콜럼버스가, 예를 들어 마젤란이 어디를 갔나요? 바스코 다가마가 어디 갔나요? 뭐 이런 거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을 해야겠고요. 자, 절대왕정, 아마 한 네다섯 명의 군주의 명칭이 여러분이 기억이 날지 모르겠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 펠리페 2세, 프리드리히 2세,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 이런 사람들이 무엇을 했는지를 보면 됩니다. 자, 시민혁명 대표적으로 영국, 미국, 프랑스에서 어떤 과정과 어떤 특징을 갖고 시민혁명이 전개되었는지를 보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불합리한 왕이나 본국에 대해서 시민이나 식민지가 저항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자, 빈체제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억압하면서 유럽의 질서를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돌려놓았죠. 그래서 오스트리아의 재상 메테르니히가 주도했다라고 하는 거. 자, 빈체제가 무너지니까 유럽 내에서 자유주의, 민족주의가 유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7월 2월 혁명, 영국에서 차티스트 운동, 인민헌장, 선거권 개정운동이죠. 선거. 자, 러시아의 알렉산드르 2세가 농노 해방을 시켰고요. 이탈리아하고 독일에서 각각 통일 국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통일의 움직임은 민족주의에서 오는 것이다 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아메리카에서는 남북전쟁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있는 거죠. 남부와 북부의 경제적 차이가 발생하면서 전쟁을 했었고요. 결국 북부의 승리로 끝났었죠.
자, 라틴 아메리카의 독립. 자, 에스파냐나 포르투갈의 전통적인 지배를 받고 있던 이 라틴 아메리카가 독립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번 주에 선생님하고 다뤄본 산업혁명까지. 자, 전 세계에서 하필이면 영국에서 출발해서 이것이 전 세계로 확산되었고, 자, 산업혁명은 자, 원래 물건을 사람들이 만들어냈는데 기계가 대신해서 사람을 대체해서 물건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좋은 면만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나쁜 점들도 같이 가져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 빛과 그림자라고 하는 용어로 산업혁명에 대해서 알아보기도 했었죠. 자, 여러분이 어려워할 것 같아서 서양사 몇 가지 자료들 넘겨가면서 보면요. 이 자체가 뭡니까? 신항로 개척이죠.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 나오고 있는 요 사람들이 어디로 가는지 여러분 잘 기억을 해두고요. 자, 이건 절대 왕정입니다. 엘리자베스 1세, 루이 14세, 표트르 대제, 프리드리히 2세. 핵심은 엘리자베스 1세랑 루이 14세 정도가 되겠습니다. 영국 여성으로서 국가와 결혼했다. 그리고 펠리페 2세의 무적 함대를 박살냈었죠. 루이 14세 가장 전형적인 절대 왕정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었고, 우리는 베르사유 궁전에 대해서 알아보기도 했었습니다. 여러분 수행평가 굉장히 잘 썼었는데 서유럽화 정책을 펼친 사람이었고요. 자, 계몽군주로서 국가 제1의 심부름꾼을 자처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서구요, 서유럽이고 이쪽은 동유럽 절대 왕정이었습니다. 자, 크롬웰, 영국혁명이죠. 청교도혁명. 자, 보스턴 차사건. 자, 미국혁명이었죠. 자, 그리고 레미제라블을 볼 때 여러분이 프랑스 혁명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혁명은 조금 더 넓은 범위까지 본다면 나폴레옹이라고 하는 사람도 포함시켜서 볼 수 있었습니다. 시민혁명 세 가지를 다뤄보았습니다. 영국, 미국, 프랑스. 요 각각의 과정과 특징 여러분이 구분할 줄 알아야겠고요. 특히 프랑스 혁명은 워낙 복잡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내용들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따로 연표 형식으로 내용도 정리해 주었습니다. 자, 빈체제가 무너진 다음에 유럽 내에 나타나고 있는 움직임을 보면 민족주의, 자유주의 열풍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민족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이탈리아하고 독일에서 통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 지역은 카보우르가 먼저 통합을 시켜놨고요. 그 다음에 가리발디, 잘 안 보이죠? 가리발디가 등장해서 사르데냐 왕국의 남부를 헌상하게 되면서 1870년에 이탈리아가 통일이 완성되고요. 자, 1871년에 비슷한 시기죠. 1년 차이를 두고 독일이 통일이 되었는데 독일의 통일을 하드 캐리한 사람은 누구였다? 프로이센의 재상 비스마르크였다. 비스마르크는 철혈 정책을 통해서 군사적인 통일을 강조했다라고 하는 것. 군사적인 통일을 하기 전에 경제적인 통합을 시켜놨죠. 그걸 관세 동맹이라고 했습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요거는 아메리카의 역사였죠. 그래서 북쪽 지역에서는 남과 북의 경제적 차이가 극명하게 나면서 전쟁을 했었고 이걸 남북 전쟁이라고 했고요. 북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자, 아래 라틴 아메리카, 에스파냐, 포르투갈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가 독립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유명한 사람은 볼리비아라고 하는 국가 이름에 영향을 준 볼리바르가 있었습니다. 크리오요 출신으로서 겉은 스페인, 에스파냐 사람인데 생각은 원주민과 같은 생각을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원주민의 편에서 독립운동을 도와준 사람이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시험 범위로 알아본 내용이 산업혁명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처음으로 새로운 교통수단이나 또 나아가서 인간이 물건을 만들어낼 때 손으로 직접 만드는 게 아닌 기계를 이용하게 된다라고 하는 게 전과 후에 굉장히 급격한 변화 차이였기 때문에 이를 산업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역사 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잠깐 또 중간에 이야기해보면요. 결국 역사라고 하는 건 사람이 무엇을 했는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왕이 됐든 시민이 됐든 각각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되겠고요. 또 우리가 이제 배우고 있는 단원의 이름을 보니까 제국주의 침략과 국민국가 건설운동이라고 하는 그 소단원의 제목이 보이는데 결국 이 내용들 중에서 핵심은 시민혁명에 해당됩니다. 시민혁명의 내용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억압이냐 자유냐 요 갈등 속에서 혁명이 터졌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또 여러분이 워낙 헷갈려 할까봐 시민혁명과 자유주의 막 열풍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운동과 흐름이 나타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문서가 있었잖아요. 문서. 그래서 여러분 문서 이름 기억하라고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영국혁명은 권리청원, 권리장전, 권리장전은 권리청원이 재확인된 것이다.
미국 혁명 제2차 대륙회의 과정에서 독립선언문을 발표했죠. 우리 교과서에서 뭐 혁명권, 저항권, 뭐 천부인권, 주권재민 뭐 이런 거 동그라미 치고 밑줄 그으면서 정리를 했었고요. 자, 국민의회가 인권선언을 프랑스 혁명 과정에서 발표했었고, 자유주의 열풍에 따라서 영국에서 선거법 개정운동, 차티스트 운동이 일어나면서 그들의 요구사항이 인민헌장에 담겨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시험범위 내용 중에서 이분법적인 구도 그리고 중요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요거겠죠. 억압이냐 자유냐라고 하는 갈등이겠죠. 그래서 억압과 자유가 빵하고 갈등으로 터지는 모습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영국이 전제정치, 그러니까 왕이 지멋대로 통치하니까 의회가 혁명, 시민들 주도해서 혁명을 일으켜서 결국에 입헌군주제가 수립되었고요. 영국의 중상주의, 뭐 차세, 인지세를 식민지에 매기니까 식민지가 화가 나서 영국으로부터 독립해서 미국이라고 하는 국가가 탄생했고요. 자, 프랑스에서 제3신분에게 차별적인 구조가 있었죠. 나라 정치엔 참여하는데, 나라의 세금은 내는데 정치 참여의 기회가 적거나 없습니다. 화가 나서 뒤집어 엎었죠. 프랑스 혁명. 자, 빈체제가 자유주의 민족주의를 찍어 누르니까 빵하고 터졌죠. 프랑스에서 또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래서 초반부에는 억압과 자유가 팽팽하게 갈등하는 모습이 보이는 듯 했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자유에 더 무게가 쏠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빈체제도 결국 무너지게 되고요. 에스파냐, 포르투갈이 라틴 아메리카를 식민 지배하고 있었지만 결국 라틴 아메리카도 독립을 하게 되죠. 이 자유라고 하는 흐름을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10여 분 동안 선생님하고 시험 범위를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 워낙 세계사를 많이 어려워했었어서 이번 시험도 걱정은 되긴 하는데, 자, 이 영상을 여러분이 잘 활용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요. 자, 아까 이야기했던 거 한 번만 더 하면 문제집, 학습지, 교과서 이걸 세 개 왔다 갔다 하면서 복습하고 공부하면 충분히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 맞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역사라고 하는 시험 과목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암기의 성향을 갖고 있기도 하죠. 딱 하필이면 여러분 시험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자습 시간 활용해서 하나라도 더 기억하려고 노력하면 여러분 조금 더 좋은 점수 맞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자, 선생님하고 영상에서는 이 정도로 만나도록 하고요. 자, 또 학교에서 만나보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